예, 안녕하세요. 김노무사티비의 노무사 김승현입니다. 어, 오늘은 좀 이렇게 좀 판서를 좀 하면서 몇 가지 좀 설명을 드리려고 왔어요. 어, 오늘 좀 설명드릴 내용은 징계의 대상, 예, 이, 이런 개념이잖아요. 일단은 제 오늘 뭐 주제니까 뭐 쓰고 징계의 대상, 예. 정확히 요걸 좀 판단을 해서 좀 다르게 말하면은 구제 신청의 대상이라고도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이 노동위원회의 경우, 예. 구제 신청의 대상. 예. 이 과정을 좀 이해를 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실 회사도 굉장히 실수를 많이 하고 있고 노동자분도 이 개념은 굉장히 좀 잘 모르세요. 예. 자, 우리가 어쨌든 어때요? 징계라는 개념은 사인이 사인, 사인이 회사가 사인이 노동자한테 내리는 직장질서 위반 행위에 대한 불이익한 처분을 말하는 게 이제 징계라는 개념인데, 자, 이 징계의 대상, 어디까지 무슨 징계를 내렸느냐. 처음에 징계를 어디, 회사에서 내리죠, 회사. 이것이 이제 우리가 이제 부당하다고 얘기하면, 이제 우리가 말하는 뭐 근로기준법 이십삼 조에 맞지 않는다. 그 정당성 없는 징계를 회사가 이렇게, 이렇게 덩어리를 이렇게 만들어내면은 요것에 대해서 정당성 판단을 한단 말이에요. 외부 기관이. 뭐 기관이 뭐 어디 있어요? 뭐 노동위원회일 수도 있고 법원일 수도 있고 뭐 경우에 따라서 노동부가 개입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이럴 때 이 회사가 이걸 만들어낸 요 덩어리에 한해서 외부 기관은 판단을 한단 말이에요. 외부에서는. 이게 뭐 아까 말했듯 뭐 노동이든 법원이든 뭐 노동부든 하여튼 뭐 관계행정청이든 문제는 요 덩어리의 범위가 문제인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은 주제가 징계 대상, 구제 신청의 대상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떻게 정확히 말하면 구제 명령을 어, 발의할 정당성 판단의 대상. 좀 말이 어렵죠. 쉽게 대상하면 요 덩어리에 판단하는데 이 덩어리의 범위가 어디까지인가. 네. 요 내용을 말하는 겁니다. 예. 회사가 일단은 제가 조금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좀 더 쉽게 설명을 드리는 거고, 요 대상은 기본적으로 행위를 얘기하는 거예요. 예, 행위. 자, 이 회사가 만들어낸 덩어리예요. 회사가. 회사가 자, 니 뭐 잘못했어 라는 직장질서 위반 행위를 하나를 더 만드는 거예요. 이게 뭐 여러 개일 수도 있죠. 한 덩어리, 두 덩어리, 세 덩어리 뭐 이런 식으로. 예. 그러니까 이, 이 대상은 행위를 말하는 거지 어떤 취업규칙 몇 조의 위반, 법 몇 조의 위반 이런다는 게 아니죠. 이게 회사 특히 좀 전문가라고 하시는 분들도 지금 실수를 많이 하는 게 이게 하나의 징계 사실로 보는 게 아니라 요 하나를 두고 뭐 취업규칙 일 조, 취업규칙 이 조, 삼 조 위반해서 이걸 징계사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 개념으로 접근하시는 게 아니에요. 요게 징계사유 하나입니다. 예. 행위 사실로 봐요. 행위 사실. 예. 그래서 우리 근로기준법 이십칠 조에서는 이 행위 사실이 구체적으로 적시된 서면으로 해고하지 않으면 그 해고는 위법이라고, 예. 어때요? 예. 법원에서는 뭐 늘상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예. 그래서 제죠. 우리가 그 행위 사실이 어디까지인가, 어때요? 노동자 입장에서는 행위 사실이 적을수록 징계 사유도 적어지죠. 행위 사실이 사용자 입장에서는 많아지면 징계 사유도 많아지는 이런 구조란 말이에요. 요 그냥 뭐 취업규칙 몇 조 위반, 몇 조 위반, 몇 점 이걸 하는 게 아니라 요걸 하는 거예요. 자, 좀 더 이거에 대해서 좀 조금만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어쨌든 징계 사유의 입증 책임은 누가 가지고 있어요? 이거는 제가 많이 하는데 사용자가 가지고 있어요. 자, 행위 그러면은 징계 사유의 입증이라 하면은 다르게 말하면은 근로자, 그러니까 노동자의 비행위라고 하는 행위 사실 대상을 특정하고, 이게 첫 번째죠. 일 번이죠. 뭘 했는지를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요게 육하 원칙으로 나와줘야 된단 말이죠. 언제, 누가, 어디서, 무엇을 뭐 쭉쭉쭉 했는지 요 대상을 특정하고 요것에 대해서 이 대상이 이제 확정이 되면 이 번으로 하는 게 입증 문제입니다. 요 과정을 거치기 위해서 일반적인 회사는 어떤 과정을 거치냐면은, 자, 일 번 쪽으로 보통은 조사를 해요. 이게 이제 바깥에서는 수사기관이 하는 역할이라고 똑같은 거죠. 수사기관이 하는 역할이라. 뭐 수사기관 어디 있어요? 뭐 경찰, 검찰 이런 데서 하잖아요. 보통 이제 큰 회사나 공공기관 같은 경우는 요건 이제 그 감사실에서 많이 좀 하고 있고, 이 다음에 하는 게 조사에 대해서 입증을 하고 그걸 가지고 보통은 이제 징계위원회를 열죠. 이게 일종의 바깥에서 말하면은 어, 법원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사를 하고 어떤 내용을 대상을 특정하고 자기들이 입증할 정도로 입증했으면은 위원회로 내려서 그것에 대해서 어떤 처분을 구하는 행위. 이게 일련의 회사에서 갖는 징계 과정이란 말이죠. 자, 어떤 회사는 이 위원회를 한 번만 여는 회사도 있고 두 번 여는 회사도 있습니다. 뭐 재심이라 해가지고. 예. 이 과정을 거치면서 이 대상이 특정되는 거예요. 오늘은 뭐 너무 여러 가지로 퍼지진 않고 요 범위 내에서 좀 말씀을 드리려 합니다. 예. 자, 이 과정을 거치면서 여, 여러분들에 대한 징계 사유가 이제 확정이 되는 건데 어때요? 처음 기억하시는 건 사용자 입장에선 징계 사유를 늘리면 좋아요. 노동자 입장에서는 좁히면 좋고요. 일단 개수를 좁히면 좋고요. 자, 요 징계 사유는 어디까지나 요 징계위원회까지 마무리 지어짐으로써 이게 위원회고 이게 조사 단계란 말이에요. 여기서 마감이 돼요. 여기가 마감이에요. 그럼 여기서 이제 마감되면서 처, 이걸 가지고 여기 전부를 가지고 처분을 한단 말이죠. 예. 그럼 이 다음엔 징계 사유를 징계사유 행위 사실을 다시 조사하고 추가하는 게 되냐? 안 돼요. 이게 핵심이에요, 사실은. 여기서 안 된다는 게. 여기서 추가하면 안 되는데 어때요? 사실 우리 실무에서는 어때요? 사실은 여기서 이만큼 행위 사실 잡았으면은 보통은 여기 와서 이제 분쟁 들어가잖아요. 회사도 막 안 지려고 하다 보니까 막 이걸 이만큼씩 키워요. 예. 이게 키우는데 없는 행위 사실이 여기 막 들어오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없는 징계 사유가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예. 요 관계를 좀 잘 들여다보셔야 되는데, 보통은 우리 지금 법원 판례들은 전부를 어떻게 보고 있냐면은 징계의 처분장에 기재되어져 있는 거, 그러니까 이 처분할 때 일단 예를 들어 무슨 처분장이나 뭐 위원회 뭐 소집 명령이나 여기 기재되어져 있는 것뿐만 아니라 여기 여기서 어쨌든 조사가 되어진 사실은 전부 다 이 처분에 녹여서 행위 사실로 볼 수 있다라는 입장입니다. 예. 그러니까 어때요? 사실 포괄적으로 징계 사유를 뭐 예를 들어 어 뭐가 할까요? 뭐 금융사고를 일으켰다. 그럼 뭐 금융사고를 일으키는 방법 일 번, 이 번, 삼 번 여기서 다 조사를 했단 말이에요. 이것도 전부 다 징계 사유에 포섭이 되어지고 우리 구제기관의 판단 대상이 된단 말이죠. 예. 그런데 어때요? 여기에서 아예 언급도 안 된 사례들. 예를 들어 뭐 일월 오일 날 발생한 사건에 대해서 조사를 했는데 갑자기 여기서 일월 칠일의 사건은 일월 팔일의 사건은 이게 조사가 추가 추가 추가하는 게 안 되는 거죠.
네. 자, 이 개념을 좀 이해하셨어요? 이거 되게 실수를 많이 해요. 전문가란 분들도 좀 실수 많이 하는데 여기서 막 때려 부어봤자 이건 다 판단 대상이 아니에요. 여기서 일월 오일 거 조사했으면은 일월 오일 이후에 여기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 이 단계까지 넘어왔으면. 다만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이 처분장, 처분 당시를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 다 포함해서 조사 단계, 이걸 징계위원회에서 판단한 단계까지 다 포함을 해서 요게 결정되는 거예요. 징계 대상 사유가 결정되는 거예요. 이 개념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럼 이제 전략을 알-, 말씀드려야죠. 이 개념을 이해했다면은 이제 노동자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징계 절차에 들어가거나 징계 위험이 발생하면 요 조사 단계에서, 그죠? 조사하고 위원회 여는 이 단계에서 불필요한 징계 사유를 늘리시면 안 돼요. 음. 입증 책임은 어디 있어요? 입증 책임은 어쨌든 사용자에게 있잖아요. 그리고 첫 번째로 행위 사실을 특정하는 책임도 사용자에게, 사용자에게 있어요. 특정을 해야 돼요, 사용자가. 근데 여기 단계에서 특정되지 아니한 사실을 열심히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노동자 중에서. 예. 막 이것도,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그러면 이것도 소명하고 저것도 소명하고 이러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말이 나오기만 하고 그것이 기록으로 남기만 해도 유, 이 처분에 이게 포함이 안 되어져 있다 해도, 그냥 처분장의 징계 사유로 포함이 안 되어져 있다 해도 다 소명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징계 사유로 잡혀서 판단의 대상으로 들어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굉장히 힘들어요, 이렇게 하면은. 예. 자, 기억하시면 사용자는 어쨌든 판단 대상을 여기 와서 늘리는 게 보통입니다. 이때 제대로 조사하는 사용자보다 실질적으로 저희가 해고 사건이나 징계 사유 해보면 여기 와서 늘려요. 그러니까 사실 일 차적으로 저희 같은 사람들이 하는 일은 여기서 이거 구분부터 먼저 해주는 게 일입니다. 여러분들도 이걸 조심하셔야 돼요. 예. 자, 이걸 구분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자백을 땅땅땅땅 해오시면 여기서도 얘들이 막 갑자기 없는 것도 막 뿌리면은 징계 사유로 다 다다다다 인정된다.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모르는 사실에 대해서는 아무 대답을 하실 이유가 없는 것이고, 그 다음에 그 밖에 있는 죄를 더 물으면은 무슨 얘기인지 모르는 거죠, 우리는. 이게 뭐, 이게 그, 그 카톨릭에서 하는 뭐 고해성사 이런 거 아니잖아요. 예. 자, 이 밖에도 뭐 당신이 알고 있는 죄를 성토해 보시오, 뭐 그럼 열심히 얘기하고 그럴 이유가 있어요? 전혀 없다는 거예요. 예. 지금 사용자가 특정해서 너 이거 뭐 했어 물어보면은 요거에 대해서 설명, 이거 했어 물어보면 요거에 대해서 설명, 요 수준에서 머물러야 되는 거지. 또는 전혀 준비되지 않은 상황에서 갑자기 들이밀면서 가져오면 보류를 해야죠. 보류.
자, 이건 내가 알아보고 다시 소명을 하겠다. 정확하게. 이런 방식으로 나가셔야죠. 예. 자, 여기서 특정된 사실이 판단의 대상이 됩니다. 뭐 이 구제신청이나 노동위원회든 뭐 법원이든 혼자 가시서 하시는 분들도 요 관계를 좀 잘 살펴봐 주세요. 사실 이건 법원은 되게 엄격히 봐요, 이 문제를. 이렇게 대충 뭉떼가지고 여기 와서 이게 다 징계 사유가 되는지 이렇게 판단 안 해요. 근데 이제 이거는 물론 대리인이 보통 있는 경우고, 근데 노동위원회 같은 경우 요거 많이 실수를 많이 해요, 실제로. 예. 그러니까 여러분이 꼭 내 징계 행위 대상이 어디까지인가, 그러니까 내가 어디까지 얘기 듣고 어디까지 소명 들고 내 처분장에 뭐가 나와 있나, 그러니까 뭐 해고장이든 뭐든 그거를 확인하시고, 전혀 이 지점, 그러니까 판단의 영역이 들어온 지점, 뭐 노동위원회든 뭐 법원이든 판단 영역이 들어온 이 지점에서는 여러분들이 어때요? 이거는 나오지도 않은 징계 대상이 아니다라고 단호하게 받아치실 수 있어야죠. 예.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게 사실은 가장 기본이고 요게 시작되고 다음 문제예요. 기본이 잘 안 돼 있으면은 다음 싸움은 당연히 어렵게 되는 거고요. 예. 오늘 되게 중요한 문제인데 이게 많이 놓치고 계시는 문제라서 저희가 좀 한번 이렇게 좀 다뤄봤고요. 예. 김노무사티비에서는 좀 실질적인 팁을 좀 드리려고 해요. 이거는 좀 약간 전문가들도 많이 좀 실수하는 부분이기도 하고, 여러분들 혼자 하시는 분들은 좀 특히 조, 조심히 하셔라. 많이 이런 거에 당하신다. 예, 이런 거 좀 설명드릴게요. 자, 오늘 김노무사티비에서는 이렇게 좀 징계 대상, 행위사실 대상을 어떻게 어느 범위까지 특정하는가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알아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고요. 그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그 저희 어, 예, 그 상담이나 간단한 좀 문의를 남겨주실 때는요, 뭐 댓글 이용해 주셔도 좋고요. 그 다음에 뭐 저희가 뭐 네이버 카페 뭐 좋습니다. 뭐 짤막하게는 뭐 전화로도 저희가 짤막하게 얘기를 해드리고 있고요. 어, 뭐 카카오톡 친구 찾기로 해서 노무법인 시선을 검색하셔서 뭐 드려도 됐습니다. 저희가 어쨌든 빨리 처리할 수 있는 거 뭐 이런 거 대상이 아닙니다. 맞습니다 정도 얘기를 해드리는 거는 빨리 처리해드릴 수 있는 거 빨리 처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물론 뭐 긴 내용을 전부 다 말씀드릴 건 어려워도 예, 그렇게 좀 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